駆け抜けます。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도만을 추구하는 우마무스메에게 있어 중거리는 과연 어떠할 것인가? 2000m 한신경기장 오사카배입니다. 봄의 3관, 오사카배, 천황상 그리고 타카라즈카 기념, 중장거리를 아우르는 도합 7400m의 대장정, G1급의 우마무스메들에게 어떻게 이길 것인가 묻는다면 당연합니다. 필요한 것은 스피드, 스피드 그리고 스피드. 오늘의 3번 인기는 여제 에어그루브, 2번 인기 미스 퍼펙트 다이와 스칼렛, 1번 인기는 위타천 사일런스 스즈카입니다. 게이트가 열립니다. 집중력을 발휘해서 시작이 늦어지는 사일런스 스즈카, 빠르게 걷는 건가 느리게 달리는 건가, 모순 한가득의 시작을 보여주며 큰 무대가 부담스러운 것인가. 자, 압승이 될 것인가 데드비트가 될 것인가, 사일런스 스즈카에게 달렸습니다. 선두 싸움은 1번 브리즈 플레인, 12번 다이와 스칼렛, 13번 사일런스 스즈카, 4위 자리는 8번 골드시, 나란히 6번 슈퍼크릭, 2번 에레강 제너럴, 9번 피콜로 바리언트, 15번 타르케, 선행마군 후미는 3번 메지로 맥퀸, 오마시차 4번 에어그루브, 외곽 7번 나이스네이처, 11번 데스티네이트. 선두 코너에 진입합니다. 현재 선두는 다이와 스칼렛, 전장 10마신을 보여주며 빠른 페이스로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사일런스 스즈카 불리한 위치인가 1마신 정도로 뒤떨어지며 처음 생각한 것과는 다른 달리기를 보여줍니다. 자신의 뒤를 따라와야 할 경쟁자들을 따라가고 있는 것은 굴욕적입니다. 후행마군 선두는 그대로 에어그루브, 뒤따라서 나이스네이처, 16번 에브리원 라이크, 10번 에이신 플래시, 5번 안타고니스트, 14번 민트드롭이 최후미입니다. 사일런스 스즈카 자존심이 용납하지 않습니다. G2의 경험은 절대 잘못 보낸 것이 아니다. 이대로 뒤를 달릴 수는 없습니다. 더 이상 이 레이스는 3관을 위한 첫걸음이 아니다. 자존심 싸움, 아니 생존을 건 싸움입니다. 도망가는 것은 다이와 스칼렛이냐 사일런스 스즈카냐. 경기는 800m를 돌며 마지막 코너를 향합니다. 아직 기회는 있다. 뒤쪽의 우마무스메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초반에 빠른 페이스에 휘말려 후행집단은 움직이지 못합니다. 선행마군도 마찬가지. 아무도 선두로 올라오지 않는 것인가. 선두 마지막 코너로 빠져나옵니다. 이 요망한 트윈테일 풀어서 포니테일로 만들어주겠어. 선두 싸움은 다이와 스칼렛, 사일런스 스즈카, 미스 퍼펙트와 위타천. 자존심과 자존심, 남은 거리는 400m. 길을 막는가 다이와 스칼렛, 올라오는가 사일런스 스즈카. 중학생과 고등학생 가슴 크기는 언급도 하지 마라. 그야말로 극과 극의 대결. 사일런스 스즈카가 앞섰다. 선두의 경치는 누구에게도 넘겨주지 않겠다. 도망치는 것은 사일런스 스즈카다. 바람이, 자존심의 크기가, 이기고 싶은 마음이 그녀의 뒤를 밀어주었다. G1 봄의 3관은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これが私だけの景色。